자, 아, 가족의 무대, 무게를 견뎌라.
가족의 무게를 견뎌라. 예, 가족의 무게를 견뎌라.
아니, 제가 알기로는 굉장히 좀 가정적이시고 이런데 이게 무슨 말 하려고 그런 걸까요?
무게를. 제가 이제 가족의 무게를 좀 견디고 싶다라는 얘기는 이제 아버지.
맞아. 음.
아.
아버지가 워낙 정말 훌륭하신, 너무 유명하셨던 분이라
네. 그쵸.
진짜 훌륭한.
항상 박노식 아들이라는 게 제 이름이었어요. 이름 박준규를 알리기가 너무 시- 어려웠고 그냥 박노식 아들.
맞아. 맞아, 맞아. 그러셨겠어요.
어, 저 친구, 저, 쟤 어디서 많이 봤네.
맞아.
쟤 배우 탤런트 아니야? 뭐 이런.
어.
아, 있잖아요. 그 박노식 아들.
그러면, 아, 어.
아, 하는 그 시대에 살았던 사람이라 그런 게 조금 너무 힘들었거든요. 저도 제 나름대로 박준규라는 이름 석자를 걸고 좀 뭐 인정을 좀 받고 싶었는데 그런 게 조금 걸리는데 이제 제 애들이
맞아. 음. 어. 애들이 또 그렇구나.
음.
아이들이 또 이제 그 똑같은 길을 걷고 있거든요.
그러겠다.
맞아요.
연기, 음악을 좀 전공들 하다가 큰 애는 뮤지컬도 하고 있지만 작은 애는 드럼을 쳤었는데 이제는 다 연기자로 이렇게 쭉 나가고 있는데 그 아이들도 지금 이렇게 그런 소리를 들어요.
야. 어. 연기도 하고. 대대로 또. 음.
뭐 할아, 뭐 할아버지 얘기부터 아, 아버지 쌍칼 아들 뭐 이런 얘기를 들으니까
음. 음. 네네.
그러네. 어.
그런 것들이 조금 음,
음.
좀 부담이 되시면서 좀 걱정이 되시겠어요.
부담이 돼서 시- 좀 네, 여러분 진짜 아이들 편하게 이렇게 해주려고 하는데 이제 그, 그 요즘 여러분들이 이렇게 보시면 제가 티비에 이렇게 나오고 하는데 가족 집, 집도 나와서 촬영도
그럼.
집도 많이 나오죠.
하고 뭐 이러는데 집사람만 나오고 애들은 안 나옵니다.
얼마나 보기 좋은지 몰라요. 어.
아.
이게 어느 순간 아기 때부터 이렇게 데리고 티비에 나오고 했는데 많이 나왔었는데 이제는 안 나오는, 안 나오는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여러분들이 참 별로 안
아, 어, 원래 가족 같이 나오셨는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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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선.
좋은 소리들을 이렇게 쓰,
대,
아.
댓글들을 올리셔서
아유, 아.
아.
그게 이제 애들이 항상 덕본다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 그 아이, 내가 그 아이들을 티비에 얼굴을 비치려고 데리고 나오는 것 같고.
아, 더, 더. 아, 아닌데.
아.
그러니까 우리 아들이 뭐 이런 적이 있어요. 이렇게 세종문화회관 같은 영웅이라는 작품에서 뮤지컬을 딱 했는데 거기 애들이 이제 팬들이 생겼을 거 아니에요.
맞아. 어, 어. 어,
네.
연기를 잘했어요.
그럼요.
노래도 잘했고.
어, 어.
근데 거기 댓글 중에 하나가 우리 아들이 보고 이렇게 아, 날 보여주면서 이렇게 씩 웃으면서 아, 아버지 저 이런 말 들어요. 그래서 보니까 박준규 아들이라 기대 안 하고 봤는데 잘하네.
어떤 말인데? 아, 뭐야.
아. 그러니까 우리 이세들의 뭐 이렇게 누구의 자식이다 하는 사람들은 음.
아유. 아휴.
아예 그냥 아예 진짜 또 박준규가 어떻게 꽂아 넣었나 보다 이런 소리.
기대치가 높아 또. 요새 그렇게 하면 큰일 나요.
그렇게 아 그렇게 하면 큰일 나는 게 아니라 누가 안 되는 애를 그렇게 시키지는 않을 거 아니에요.
절대 없어. 더 되지도 않아. 어. 절대.
맞아, 맞아.
이제 그래서 제가 제일 속상한 가족 상담 오늘 상담할 게 제일 속상한 게 아버지만도 인물이 안 돼.
네. 네.
근데 애들이 잘생겨서 난 그것도 안 돼. 그래서 나는 이 삼 대째 이어간 내가 큰 역할을 하고 있는데 어. 아버지보다도 못나, 애들보다도 못나.
아니, 근데 재간둥이시잖아요.
난 뭐냐고.
아니,
괜찮아요. 우리들한테 최고의
형,
사랑,
스타니까.
형님은 다리 역할이야.
사랑스럽잖아요.
난 탈이야.
아.
<laughs> 형은 다리야.
네?
아니, 근데.
다리요?
내가 한마디로 정의를 내릴게.
네, 해주세요.
아, 어떤 말이에요?
그런 걱정은 그냥 이 자리에서 날려버려.
네, 네.
생각도 하지 마라.
네.
자네보다 훨씬 나을 것이야.
아, 그래서 나 연, 난 배우 안 한다 그랬거든.
<laughs> 너무 막, 아, 너무 막, 아, 이러니까.
맨날 아버지 늦게 오지 뭐 그래서 나는 배우는 안 하겠다 막 어린 나이에 그런 소리도 하고 그랬었어요.
어. 그런 생각까지 하셨구나. 근데 그럼 배우를 언제 시작하신 거예요? 그때 어렸을 때는 아, 나 배우 안 할 거야 했는데 어느 순간에 배우가 되셨어요, 그러면? 어.
그러니까 제가 이제 어렸을 때부터 쭉 하다가 아버지 따라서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미국으로 이민을 갔어요, 저희가.
어. 어, 어.
아버지가 이제 아, 나 여기서 못 살겠다. 그 당시 때 이제 비디오 테이프를 빌려다 보는데 최재성 씨 여명의 눈동자 뭐 외인구단, 최민수 씨 뭐 신의 아들 뭐 이런 작품들을 이제 빌려다 보는데 다른 애들은 막 너무 멋있다, 뭐 재밌다 그러는데 나는 살짝 질투도 나면서 내가
맞아, 맞아. 아, 마, 어, 어. 음. 어.
어, 하고 싶.
샤워장에서 머리, 어, 얼굴 머리 이렇게 물 묻힌 다음에 물 튀겨서 이렇게 쫙 거울을 보면 막 너무 멋있는 거야, 내가.
아, 뭐, 아니, 근데 정말
아.
아니, 진짜로.
멋있어요.
아니, 그런 마음이 있어서 저도 하고 싶은 거야.
아니, 멋있어. 어.
난 얘네들보다 훨씬 잘할 자신
어.
그래.
있다라는 생각을 막 했죠.
와.
그래서 아버지한테 이제 제가 진짜 연기자가 되고 싶습니다 했더니 아버지가 한 방에 그냥 진짜 너무 좋아하시더라고.
밀어줄게.
어, 밀어줄게라는 표현보다는 그래, 네가 연기를 하겠다고?
오.
좋다, 고맙다, 야 나가자. 그래서 한국으로 그때부터 나와서
우와.
어,
그래서
그랬구나.
어, 아버지가 그래서
영화를 이제
아, 그래서
나오셨구나.
아버지가 진짜 하고 싶어 하셨어요.
나오신 거구나.
아버지가 내심 누가 하나 나 대를 좀 이었으면 좋겠는데.
아, 그런 마음이 있으셨구나.
어.
근데 저도 이제 그 작품 하나 카멜레온의 시라는 영화를 찍으면 바로 스타가 되는 줄 알았어.
그렇,
어.
막 최재성, 최민수 막 되는 줄 알았어.
그렇겠지. 그치. 어.
음,
와, 그 첫날 그 옛날에 극장 일, 한 관에서 개봉할 때야.
어.
그치, 그치.
맞아.
아.
그러면 첫날 첫 회에 우리 건너편에
설레이잖아. 어.
앉아있지.
다방에 감, 감독하고 이렇게 올라가서 다방에 창문가에서 아, 사람이 얼마나 보자 커피
응. 맞아. 옛날에
맞아, 맞아.
마시면서 보는데
그랬었다는데.
옛날에 그랬지.
어.
야, 파리가 날리기 시작하는데 왜 안 와, 안 와, 사람들이.
어머, 정말? 아니, 줄 서야 되는데.
그러니까 줄 서야 되는데. 그래갖고 이제 그 작품이 안, 평이 안 좋고 망해서 그다음부터 이제 연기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이런 기로에 섰다가 영화 그때부터 예, 악역을 많이 하고
되게 무명 시절을 오래 갖고 계셨구나.
음.
아버지가 집에 있는 내 꼴이 배기 싫어가지고 야 임마 배우가 카메라 앞에 서야 배우지 자식아 집에서 뭐하니?
어.
이 말이 너무 나한테 꽂혀가지고
아.
어, 어.
아, 이게 배우는 카메라 앞에 있어야 되는구나. 그래서 나가서 그냥 아무 연기나 막 들어오는 걸 다 한 거야.
다 했구나.
하게 돼서 그런 악역들을 드라마까지 넘어오면서까지 악역을 많이 하고 대학로 나가서
와.
맞아. 뮤지컬하고.
뮤지컬하고 연극하고
진짜 고생 많이 하셨네.
일 많이
그러다가
어.
했을 거야.
그러다가
그러게 쉽게 정말 얻은 건
쉽게
아, 또,
아니겠네요.
되는 건 아니었죠.
또, 근데 또
어.
마음고생을 엄청 많이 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다방면에 쓰일 수 있는 재주를 가졌었어.
그렇지.
그게 보였어.
그래.
우리 준규의 얘기를 오늘 처음부터 듣는 거는
실제로. 음.
아,
그치.
처음이야, 내가.
그래. 왜냐면은 평상시에는 이런 대화를 좀 안 하실 거 아니에요.
근데 여기서 할 수 있었다는 게 참
어.
네. 그 이런 이런 프로그램이 이렇게 좋은 프로그램이 있을 수 있어요?
좋다.
어, 근데 정말 보니까 아내분도 대단하신 게 그 약간 제가 듣기로는 약간 아, 배우 그만할래 했는데 아내분이 계속 옆에서 또 응원을 해, 많이 해주셨다면서요.
어, 예, 예. 그게 왜 그랬냐면 제가 이제 그렇게 열심히 했는데 제가 대학로에서는 거의 뮤지컬 아가씨와 건달들 거의 일 점 오 세대로
어, 어, 어. 응, 응.
그냥 진짜 어, 어.
낯산이라는 역을 해서 주인공으로 그쪽으로 진짜 그쪽으로 굉장히 탑이었어요.
그래, 그거 되게 멋있어, 낯선. 어, 어.
어.
그래서 후배들 와서 이제 뭐 박상면, 윤다훈, 허준호, 뭐 옛날에 임창정 뭐 이런 친구들이 다 나랑 같은 위치에 있었는데 대학로만큼은 내가 휘어잡고 있었거든.
어, 어. 그랬구나.
그래서 그 친구들이 이제 이거 할 때 내가 같이 야 너도 해. 그래서 같이 해서 하고 뭐 막 이러고 살고 있는데 갑자기 얘들이 티비 가서 뭐 엄마의 바다, 독고형제 형도 있어. 엄마의 바다, 새 친구, 뭐 뭐 뭐 이렇게 하더니 갑자기 애들이 막 스타가 되는 거야.
오. 빵빵빵 뜨지.
빵빵빵 터지고.
오.
쭉쭉쭉쭉 올라가는 거야.
네.
오.
이야, 그때부터는 또 내 마음이 아픈 거야.
현타가 올 것 같아요.
어.
아, 너무 아픈 거야. 그래서 진짜 너무 화가 나서 이제 사고도 많이, 대학로에서 뭐 사고도 많이, 술도 많이 먹고 막 이랬는데
아.
어.
집사람이 내 손을 딱 잡고, 여보, 당신은 남들보다 조금 늦게 되는 스타일인가 봐.
어.
좀만 참자 그러더라고.
어.
어.
내가 미국으로 이민 도로 가자 그랬거든. 나 미국에서 살다가 옛날 직장도 있었으니까 거기 가면 살 수, 먹고 살 수는
어.
어머.
있거든. 그래서 했더니 아, 와이프가 그 한마디를 해서 내가 힘을 너무 줘서 대학로 공연하면 와이프가 딱 앉아서 보고 있어.
대단하다.
와이프만 보고 하고 막 그랬었어요. 연기.
어머.
아우, 하트 뿅뿅.
그러니까 와이프가 보통 와이프가 아니야. 결국은 와이프 덕에 지금까지
그럼
맞아요, 맞아요. 내가 봐도.
지금 성공했지 뭐.
어.
진송아 씨의 내조의 힘이 있었군요.
그럼 그렇게 해서 야인시대를 쌍칼로 하면 하기까지 해서 그 자리 잡고 그때부터 이제 또 야, 그 다음부터는 이제 더 치고 안 올라가도 될 거란 생각하고 계속 꾸준히 하자 그랬더니 지금 여기 앉아 있잖아.
어, 어, 어. 아유, 그럼 훌륭하지.
<laughs>
그러니까 지금 뭐, 아니 뭐 성공 스토리를 짧게나마 들었는데 진짜 고생 많이 하셨네요.
어.
예, 예, 예.
어떻게 보면 형, 형수님이 박준규 형님의 컨트롤 타워야.
어. 그래.
어, 완전히.
아우 정말
어. 근데 딸이, 자식이 내가 하는 일과 좀 동일한 일을 할 때 기분은 좋더라고요. 왜냐면 내가 뭐
그럼
기분 좋구나.
연기는 아니지만 내가 이렇게 미술 쪽 관련된 거 할 때 옆에 가서 날 도와주니까
미술 쪽 장난 아니잖아. 일각이니까.
그 조언이 되지.
어, 또 좋더라고. 옆에 딸이 있으면.
그럼 너무 좋지.
아, 저는 딴 거보다는 이제 다들 이제 같이 술 한 잔 기울이면서 같은 얘기를 할 수 있다는 자체가 저는 너무 부러운 거야.
아, 우리 그게 너무 많아. 아이고, 무슨 말, 이건 정말 제가 저희가 일주일에 한 번은 이렇게 집에서 파티를 해요.
이거 밤새도 되잖아. 어어어.
어.
그래.
정말 우리 장영란 씨가 잘 본 게, 야, 그때 너 노래하는데 라이트가 그렇게 컷아웃이 되면 안 되는 거야.
끊이지 않죠?
페이드 아웃이 되면서 이쪽에서 light in 되면서 뭐가 들어오고 이런 얘기를 서로 하면서 아빠, 그죠?
그렇지. 그렇지. 알아듣지, 알아듣지.
나 노래가 딱 끝났는데 컷아웃이 딱 되면 박수가 안 나와요.
그렇지.
막 이런 얘기를 하면서 서로가 뭐 의상 얘기하고 무대 조명 얘기하면서 연기 얘기할 때가 어, 너무
어. 그렇지. 어. 끝이 없어.
행복하지.
행복한 거야.
야, 이제 이, 이, 이 자랑질하러, 자랑질, 여기 이거
자랑하러 나왔어. 본인이 아니야, 보니까.
아니,
자랑질하러 나왔냐?
예, 그럼요. 이거 무슨, 아, 오늘 내가 저거 아니에요?
시간이 안 가네, 그냥.
어.